아, 진짜. 삭제해주세요. 있어, 있어? 떡갈비.
머리가 못 신었어.
얘의 선택은 오늘의 산책 룩입니다. 이 친구랑 나갈 거예요. 틴틴아, 가자. 가자. 뭐야, 왜 안 줘? 산책 갈 사람. 진짜 좀. 아, 금방 갔다 올게. 틴틴아. 다녀오겠습니다. 가자. 오늘 하늘이 핑크색이었어요. 아, 잘 안 담기네요. 좀 빨쟁아. 핑크색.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이십 분 정도 되고 요즘 저의 산책룩이 가을 컬러 예쁘죠? 오늘의 날씨는 약간 흐림. 어, 아, 원아 신발 신고 신발 신어주세요.
신발, 신- 신발 신고 칠게.
원아 신발 신어주세요.
음,
할 수 있다.
아빠가 신어주세요.
원이가 해봐, 한번.
머리가 못 신었어. 아빠가 신어.
그래요, 오늘은 아빠가 신어줄게요. 아, 원이 빠삐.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사랑해. 하이파이브. 아! 드디어 그가 등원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자유시간이에요. 근데 엄마의 자유는 짧기 때문에 빨리 준비를 하고 오늘 가고 싶었던 곳이 좀 멀어요. 그래서 빨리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잠옷도 최근에 생일 선물 받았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저의 매년 잠옷은 정아가 선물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입고 갈 거예요. 엄청 톤 다운이 됐죠? 가을이 되니까 이런 차분한 컬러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최근에 쇼핑한 아이템인데 얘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신발을 뭐를 신을까요? 뭔가 양말과 신발에 딱 포인트 주는 그런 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양말에 포인트.
요 두 가지 필라의 신발로 신어보려고 하고, 첫 번째! 이런 느낌으로 차분하게 안에 지금 레깅스 입었잖아요. 여기다가 그냥 티 입고 입어도 안에는 정말 편한 룩인데 요거 하나 딱 자켓 입고 잠그면 뭔가 갖춰진 느낌이라 두 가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룩으로 한번. 요거 입을 때는 얘를 신어도 귀여울 것 같고 컬러. 두 번째 룩은 신발만 포인트를 주는 거니까 이게 어차피 팬츠는 거의 비슷한 컬러니까 요렇게 블랙, 제가 좋아하는 캐시미어 니트에 약간 신발 컬러 봤을 때 아, 어떻게 코디하지? 스타일링하지? 좀 많이 고민하시는데 그럴 땐 옷을 톤 다운 해주면 신발을 어떤 컬러든 신을 수 있어요. 얘도 이제 신발이랑 포인트를 주는 거죠. 요 버건디 컬러 신발은요, 이번에 필라에서 새롭게 출시된 컬러예요. 예쁘죠? 이런 느낌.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이고 버건디 컬러가 너무 예쁘죠? 아, 그리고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신발의 black and white 컬러는 제가 도쿄 여행 갔을 때 진짜 잘 신었거든요. 도쿄 룩을 완성해주는 그런 느낌의 신발이었어요. 그때도 신었을 때 우리 숭늉이 여러분들 아니면 제 인스타그램을 보시는 분들이 진짜 문의가 많았는데 스웨이드 버전으로 새로운 컬러들이 나와서 가을, 겨울 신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라 에샤페는 제가 신었을 때 항상 느끼는 건데 정말 착화감이 편하거든요. 바닥면들이 오늘 이렇게 넓게 딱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볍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블루 컬러예요. 이 섬세함. 버건디 컬러에 어, 블루가 어울릴까? 이런 생각들인데 요 신발 끈이랑 요 블루 포인트, 그리고 이 버건디 컬러도 한 가지 컬러가 아니잖아요. 좀 다채롭게 있어서 컬러 조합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가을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라서 컬러랑 소재가 계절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 아이. 이 아이는 에샤페 기본 라인 중에서 카멜 색상 제품이에요. 이런 느낌? 앞에 끈 부분이 다르죠? 브이투 라인이랑 이렇게 정면으로 보시면 더 좋고요. 이 신발은 십일만 구천 원이고 어, 아무래도 컬러가 주는 느낌들이 있고 정말 기본 베이직한 느낌이라서 데일리로 신기에 좋을 것 같은 신발인데 이 카멜 컬러는 톤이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요. 뭔가 카라멜 같기도 하고 정말 딱 가을의 컬러인 것 같기도 해서 오늘 룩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가을 겨울에 우리 스타일링 할 때 브라운, 그레이 이런 컬러들, 블랙들이 진짜 많잖아요. 코듀로이, 이번 가을에는 체크랑 코듀로이 소재의 팬츠들이 진짜 유행한다고 하는데 같이 스타일링을 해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둘 중에 하나를 입는다고 했는데 가을 컬러의 코트랑 이렇게 무드로 입어도 너무 예쁘죠? 브라운과 카멜의 조합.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카멜 컬러 말고 다른 색상들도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모든 색상들이 다 트렌디해서 골라서 스타일링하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카멜 컬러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소재들을 봤을 때 카멜 컬러는 스웨이드가 진짜 예쁜 것 같거든요. 뭐 보이시나요? 이런 느낌들. 신발이 뭔가 그 오늘 스타일링의 톤을 잡아주는 것 같기도 하고 all 카멜 딱 이렇게 컬러가 아니고 컬러 조합들이 있어서 더 약간 귀여운 느낌의 카멜이라서. 오빠 무슨 색깔 있지? 오빠!
어?
에샤페 오빠 이번에 무슨 색깔이지?
갈색깔 좋아하는 거.
오늘 신발을 비슷한 무드로 한번 신고 나가서 데이트를 해보려고 해요. Similar look? 신발만 맞춰도 similar인가? 그쵸? 일 번, 이 번. 승룡이의 선택은 한번 입어봐야겠어요, 대충. 오빠한테 혼나겠다. 여기다 신발 신으면 혼날 것 같아요. 닦으면 되니까. 첫 번째. 근데 뭔가 카멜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의 느낌은 카멜이에요. 오! 너무 귀엽잖아. 카멜이 더 예쁜 것 같죠? 어때요? 이렇게 하고 위에를 요거 말고 또 완전 all black으로 한번 입어볼게요. 금방 내려갈게.
응.
푸, 넌 엄마랑 오늘 커플이구나. 레깅스가 더 예쁘려나? 고민이 되네요. 저의 마지막 룩은 뭐가 될지 몇 초만 더 고민해볼게요. <laughs> 간식. 엄마들은 그래요. 어디 갈 때, 먼 길 떠날 때 주섬주섬. 정신이 없네요. 오늘 저희의 데이트 코스는 호암미술관이야.
응. 호암미술관?
응. 호암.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놀래네, 호암미술관 가는 거.
용인 간다고 했었잖아, 원래.
아, 내가 말했었어?
어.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몰라가지고 용인 가는 것만 이야기했대요. 그래서 생각보다 놀라지 않네요. 어, 두 시까지 돌아와야 돼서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누워서 가고 있어요. 열심히 운전하고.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 이 초록. 강아지 털이 잘 안 묻어서 아직 안 뜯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호암미술관이 에버랜드 근처였군요. 맙소사. 가는 길이 엄청 예쁘네요. 폰트가 너무 예쁘다. 그치, 오빠?
어떤 거?
이거. 아주 귀여움이 가득하네요. 우리 원이가 너무 좋아하겠다. 귀여워. 문도 너무 예쁘네요. 헉, 원이 오면 너무 좋아하겠다. 다람쥐야. 있어, 있어? 어디, 어디? 아, 저기 있다. 아, 귀여워. 어디예요? 가드닝 어떻게 예쁘게 해놨죠? 여기 이제 연꽃 있잖아요. 그럼 이제 원이가 심청아!
괜찮아.
심청아!
어?
괜찮아.
움직인다. 어, 이거 움직였어, 지금. 움직였어. 뭐가 연꽃이야, 근데?
이거 연꽃 아니야?
음, 이건 연꽃이 아니지 않나?
아, 그래?
음, 플랜트 스냅이구나, 나. 이게 약간,
우리 밥 먹어야겠다, 지금. 오빠, 배고파. 뭐래? 연꽃 아니래? 사람 엄청 많아.
와, 눈이 멋있게 돼 있다, 이게.
뭐해?
근데 이거는 밥이 나오는지 물어봐야 돼.
물어보자. 어, 이것도 맛있겠다.
그래.
나 이거 먹을래.
음, 좋은
근데 오늘 커플룩 입는다고 하지 않았어?
우리만 좋.
아, similar look이에요.
Similar의 뜻이 조금, 아,
차이나. 아, 아니지. 이거 자켓 입은 similar. 베이지 팬츠에다가 나는 브라운 자켓이니까. 이건 풀 샷으로 봐야 되는 similar예요.
이따 밖에 나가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
되게 전지구적인 similar네.
너무 예쁘네요. 나도 보여줘.
저는 겨자 샐러드랑 같이 곁들여 드시면
음, 맛있겠다. 이거 간이 너무 맛있다.
삼삼하지.
음. 아주 음식이 맛있어. 간이 아주 내 스타일이에요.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뭔지 알지, 이게?
떡갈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밑에 떡이 있어. 이것도 맛있겠다. 증표야, 그거를 구웠어. 오, 진짜 맛있겠다.
샐러드 안에는 저희 정원에서 재배한 저희 보리수 소스가 있습니다.
오빠 국수 맛있어요.
토마토 들어있어.
음, 토마토 김치야? 떡갈비 조금만 먹고 싶은데. 오빠 되게 멋있게 나온다. 어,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삭제해주세요. 아, 저 이언니 좀 봐.
아, 웃겨.
혼자 가. 아, 오빠 저 밖에서 다 보여. 진짜 싫어. 편집해주세요. 아, 저의 가장 큰 고민이 뭔지 알아요?
뭔데요?
이제 원희도 저럴 거 아니야.
하나, 먼저.
오빠 좀 앉아봐. 눈이 많이.
오, 진짜 너무.
You got me in your focus. No, got no plans tonight, plans tonight.
헉, 진짜 예쁘다. 여기 원희 데려오면 쉽지 않겠다. 자꾸 들어간다 그래서.
그러니까 엄청 들어가고 싶어 하겠다.
어, 버섯! 어? 어? 근데 너무 예뻐. 어. 약간 가짜 심어놓은 것 같지 않아? 음. 도쿄 거기랑 너무 비슷해.
아, 진짜?
이건 자통이겠지? 어씨, 깜짝이야. 어. 예쁘다. 컬러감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서 다음에 어디?
벌새다, 벌새.
헉, 대박. 이름이 벌새는 아니고 다른 이름이었어요. 얘가 맞네. 저기 뒤에도 다 똑같은 애들이에요. 아주 빛의 속도로 봤는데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다 못 봐가지고 제대로. 근데 여기 너무 예뻐서 원희를 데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헉, 호암미술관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너무. 오빠 어땠어?
여기?
응.
좀 시간을 여유 있게 어, 그렇게 와야겠다.
가지고 와야겠다. 하루 잡고. 응. 갑시다. 오빠 이렇게 뒤로 손 좀 흔들어줘. 고마워요. 저기, 예, 거기 썸네일 좋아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리액션, 이게 브이 이런 것 좀 해주세요.
동작일까요?
조금만 앞으로 와봐. 됐어. 됐죠?